그럼 지금부터 이비인후과 상황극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의사,
저는 귀가 아파요.
환자입니다. 네. 13번 환자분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앞에 앉으세요.
아, 제가 귀에 뭐 캔디가 들어갔나봐요. 내 귀에 캔디 달달달콤하네.
노래방은 옆집이에요. 환자분, 그러면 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.
이거
캔디 같은 거 있죠?
이거 지금 캔디가 한두 개가 아닌데요.
진짜 많죠?
완전 지금 캔디에 초콜릿에 껌에 껌까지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대병원에서 수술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큰일 났네요.
수술 동의서 쓰시면 제가 아는 곳으로 연결시켜 드릴게요.
네, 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
새는 소리. 아시겠어요? 환자분, 그냥 제가 바로 수술 집도하겠습니다. 자, 메스 마취 주사부터 할게요.
여기
약간 따끔해요.
네.
따끔 해요. 수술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자, 잠깐 띵 하실 거예요. 네.
선생님, 눈앞에 별이 보여요.
예.
저 별이 보여.
초콜릿 껌부터 제거하겠습니다.
네. 가이드 감질게.
마지막으로 캔디도 제거하겠습니다.
네.
조금 아플 수 있어요.
내 귀에 캔디.
네, 환자분 수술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. 좀 잘 들리시나요?
잘 들려요. 확실히 명이시네요.
그럼 오늘 수술비 3천만 원.
잘 먹고 잘 사세요.
조금 3층 취소 1층
문이 닫힙니다.
끝났어요.
그냥 달그락 달그락.